하나님만 아십니다.
하나님 아시.
주여.
그런데 그 그때 그 좌파 빨갱이로 있을 때 임종석이하고 거의 친구잖아요.
예. 아니요, 제 후배입니다. 제가 가르쳤어요.
어? 가셔서. 근데 임종석이가 느닷없이 이제 북한하고 남한은 이국가론을 주장했어요.
예, 예.
그 왜 그래요? 그 북한에 지지받은 거 아닙니까?
북한 지시받은 겁니다. 그 걔는 보니까 사십 년 전 그 버릇을 아직도 못 버려요.
하.
사십 년 전에는 우리가 맨날 방송 듣고 북한 지시하면 앵무새처럼 외쳤거든요.
음.
이번에도 북한에 이번에 그 일월 달에 최고인민회의에서 이렇게 북한 헌법을 바꿨거든요. 내용을요.
음.
아마 이번에 헌법을 바꿀 건데, 그러면서 민족 통일론을 이국가론으로 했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북한이 보기에는 대한민국과의 전쟁론을 강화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음. 음. 음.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한민족이라면 우리에게 무력 침공하는 게 허용이 안 됩니다.
속이는 거지.
예, 그런데 이제 이번에 저희들이 이국가라면 아예 이제 무력 침공해도 되고, 또 하나, 만약 북한이 무너지면 지금 어떻게 됩니까?
음. 음.
북한에 대해서 우리는 지금 북한을 점령할 거는 우리 헌법이 명령해야 되는데, 이번에 이국가 되면 북한이 중국이 들어와도 우리는 멀뚱히 보고 있어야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런 고난도 얘기를 지금, 지금 엉터리 같은 얘기, 우리 헌법에 반한 얘기를 북한이 주장하니까 임종석이 그대로 따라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주사파 사람들은 임종석을 비롯해서 대통령 비서실장 하면서도 이 국정감사할 때 전향했습니까? 하고 물어보면 왜 전향했다는 말을 못하고 그런 말을 왜 물어봐요? 왜 계속 그런 소리를 해요?
전향 안 했잖아요. 전향한 적 없습니다. 그 친구들.
그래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럼요. 그 대신 이제 전향했다는 말은 자기 북한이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전향했다 말하는 순간 북한으로부터 찍히거든요.
어. 어. 어.
그러니까 북한이 본국이잖아요.
음.
문재인 보십시오. 북한 김정은 앞에 꼼짝 못하고 딱 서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그런데 왜 지금 이 한동훈이는 국정감사 지금 기간이잖아요. 저쪽에 백구십이 명한테 전향했냐고 이런 질문을 왜 안 하냐 말이야.
물어야 됩니다. 그거 해야 됩니다. 저는 한동훈이 정말 이 사람이 애국심이 의심되는 게 지금 이재명 그리고 이들이 주한미군 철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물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한총련 출신들, 그 다음에 주사파 출신들 국회의원한테 당신 대한민국 헌법에 동의하느냐, 그리고 과거 생각이 바뀌냐 물어야 되는데 그걸 안 묻고 계속 김건희 대통령, 김건희 여사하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한테만 총구를 들이대고 있는 겁니다.
자, 박수하겠습니다.